뭐예요? 갑시다.
어딜 가요?
신림.
신림?
응.
왜 갑자기 신림?
집 보러.
아, 신림 멀잖아, 시흥에서.
가까워요.
아니, 뭐가 가까워요? 서울인데.
강남순환로 타면 이십 분이면 갑니다.
이십 분?
그렇습니다. 굉장히 가깝습니다.
저 이따가 차에서 체크합니다.
체크해보세요. 가시죠.
뭐야, 이십 분 안 걸리는데? 삼십오 분 걸리잖아.
일단 갑시다. 가세요.
일단 가요?
그럼요. 갑시다. 이쪽으로 쭉 직진하면 난곡터널이 나오고요. 저는 우회전해서 갑니다.
아, 근데 이십 분 만에 온다면서요. 지금 삼십오 분 걸렸어.
제가 시간대가 언제라고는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예.
새벽엔 십오 분 컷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집 근처에 민방위 교육장이라고 있는데 괜찮나요?
그게 뭐 의미가 있습니까? 바로 여긴데 굉장히 조용하죠?
그러니까 이거 바로 위에 민방위 교육장이잖아요.
네, 오히려 조용하고 거주 환경이 참 좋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고 있습니다.
하긴 민방위들이 많으면 안전하다는 소리 아니야.
그리고 군필자들이 모여있으면 전쟁이 나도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이 근처에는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어서 더욱더 조용합니다.
아, 건물이 좋아 보이는데.
외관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네, 자동문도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현관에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웬일이지?
진짜 좋은 집으로 제가 선정을 했다 이 말입니다.
일단 추우니까 <laughs> 저 콧물 나거든요.
오늘이 추위 막바지입니다.
예.
내일부터는 조금씩 날씨가 풀린다고 합니다. 가.
아니, 어차피 안 나와.
그래도 가. 자, 내려와.
아니, 잠시만요. 일단 내려가요?
음, 내려오세요.
이게 맞아?
맞습니다. 내려와. 따라라라따. 러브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공간이 나타났습니다.
아니, 반지하가 넓은 맛으로 오는 건데 자꾸 이럴 거예요?
깨끗한 맛으로도 옵니다. 이곳은 백이 호입니다.
근데 왜 반지하야?
그럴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예.
마이너스 백삼 호부터 시작하지 않죠? 모든 층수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여기 얼만데요?
여기요?
예.
얼마게?
삼백? 어? 오백?
별이 다섯 개.
무슨 장수절 튕겨요? 뭐 별이 다섯 개야.
<laughs> 댓글 보고 좀 따라했습니다. 오백에 삼십오 되겠습니다.
관리비는?
관리비 잠깐만요.
뭐 자꾸 뒤돌면 나와?
아, 뒤돌면 나옵니다.
네.
관리비도 다섯 장.
오만 원?
그렇습니다. 아, 관리비까지 하면 사십만 원으로 끝장을 봅니다.
예. 아, 근데 집이 왜 이렇게 작아요?
요즘 시대에 사십만 원으로 한 달 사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아니, 그래 서울이긴 한데 이게 다야?
게다가 이 건물은 오래되지도 않았습니다. 외관만 보면 바로 삐까번쩍하지 않습니까? 이곳이 조금만 대로변으로 내려가면 바로 난곡터널이 나옵니다. 그쪽에서 넘어가면 신림동 번화가가 나오기도 하고요. 바로 더 밑으로 내려가면 신대방역이 나오기도 합니다.
일단 반지하니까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곳은 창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창문으로 환기를 잘 시킬 수가 있는가? 그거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열어보세요.
제가 키가 조금 안 닿긴 하는데, 네, 생각보다 제 키가 작습니다.
네, 제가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막혔잖아.
막혀도 환기만 잘 되면 장땡이죠. 사생활 보호! 이 세상에서, 이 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는데 내 사생활쯤은 보호받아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아닌데? 아, 그리고 아까 오니까 차 세울 데도 없고.
있습니다. 앞에 주차할 곳이 하나, 둘, 셋, 세 군데가 있었습니다. 보통 일 인 자취를 하면 차 잘 안 가지고 다니죠.
예.
특히 서울을 산다는 것은 이 호선을 타고 바로 강남, 여의도, 잠실, 홍대 출퇴근을 한다는 건데, 그렇다면 바로 지하철로 뛰어갈 채비를 해야 됩니다.
아니, 난곡터널 근처면 신림역도 멀잖아.
대신에 그거 뚫렸잖아요. 여의도. 여기는 그 어떤 것도 들고 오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좌식 생활이 불편하신 경우 침대는 하나 있으셔야겠죠?
침대?
네.
야, 이거 뭐 싱글 침대 하나 넣으면 끝나네?
대신에 매트리스 두툼한 거 있죠?
네.
그 접이식 삼 단 매트리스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일단 욕실 보겠습니다.
가세요.
제가 봐요.
안녕.
음, 변기 있고, 씻는 거 다 있고, 창문이 없네?
음. 음. 네, 대신에 화장실은 쓸만합니다. 왜냐면 환기창이 없다 뿐이지 환풍구
환풍기는 다 기본이지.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뭐 이 세입자분이 나름 깨끗하게 관리하셨던 부분이 보면 이쪽에 젠다이 쪽이 실리콘이 그렇게 곰팡이가 많이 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쪽 끄트머리만 좀 물기가 많이 있었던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곰팡이 제거젤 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길 때마다 조금씩 발라주면 없어진다고도 하고 치약으로 많이 세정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한번 사용해 볼 계획입니다.
일단 이 집에 쾌쾌한 냄새도 없고, 그 전에 세입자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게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눈으로 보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어서 더욱더 체감을 더 깊게 할 수 있는데요. 이 집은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관리도 되게 깨끗하게 돼 있어서 세입자분이 얼마나 꼼꼼하게 관리를 했는가가 눈에 나타납니다.
장점은 분리형 원룸이네요.
분리형 원룸이죠.
음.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합니다.
하긴 내가 잊고 있었네. 여기 서울이잖아.
그렇습니다. 와, 하이라이트 이 구.
잠깐만, 이렇게 협소해 주방이.
응? 여기 서울이에요.
서울이에요?
잊지 마세요. 여기는 경기도 시흥이 아닙니다.
아, 서울이지.
서울입니다.
근데 신발장은?
신발장은 아니고요. 신발 보관함.
네. 아, 씨발, 여기다, 아, 씨발이. 아니, 발음 셌네.
네.
씨발이 아니고 신발. 신발이
네, 신발 거치대라고도 하죠.
거치대가 있네.
그렇습니다. 이곳에 신발을 이렇게 거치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나 닭도리탕 끓이다가 흙 들어가면 어떡할 거냐고.
음. 닭도리탕 여기다 하시면 되고 뚜껑 닫아서 끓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이 매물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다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 매물은 맞지만 이게 영상이 노출될 때쯤에는 이미 계약이 완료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그치지 않습니다. 많은 매물들을 찾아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비슷한 매물?
그렇습니다. 실제로 갖고 계신 현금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다른 집 보여주실 거지?
가시죠. 멀지 않아요. 저 따라오세요.
그렇습니다. 옆에 호스입니다. 가시죠.
아니, 옆집 구조 똑같을 거 아니야.
그래도 들어와 보시면 압니다. 다른 점을 찾아냈습니다. 창문.
아, 이 집은 창문이 하나 더 있네?
그렇습니다. 양쪽으로 창문이 하나씩.
근데 왜 더 춥지?
아, 지금 이쪽에 창문이 좀 열려 있고요. 이곳이 외벽과 맞닿아 있어서 조금 더 추운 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거긴 가운데고 이거는 외벽 쪽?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옆에 호스는 가운데 껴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 위에 이거, 이건 뭐야?
어, 이거 빨래 건조대인가?
철봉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쵸.
가격은 똑같고요?
가격도 똑같습니다. 다섯 장.
음, 다섯 장.
그렇습니다. 음, 색깔이 눈에 피로감을 덜어주라고 이렇게 약간의 녹색을 섞어서 사용했나 봅니다.
아, 자연 색깔이 원래 눈에 피로감이 없어지니까?
그렇습니다. 원래 좀 피로감을 덜 때는 좀 잔잔한 초록색이 참 좋죠.
근데 내 피로가 쌓이는 건 뭘까?
서울은 뭐 이런 경우가 많아요. 갑자기 발령을 받아서 오는 경우, 아니면 서울로 취직이 돼서 빠르게 본가에서 나오는 경우, 그렇게 빠르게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 좋은데 보증금이 좀 센 것 같아요.
서울이라니까 되겠냐?
삼백 안 돼요? 협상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네, 한번 물어볼게요.
한 삼백에 한 사십오?
아, 월세를 올려서 일단 이 임대인분이 좀 되게 좀 성격이 많이 좋습니다. 그리고 갖고 계신 매물들이 좀 많습니다. 혹시나 인자한 성격으로 해주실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보여주실 집이 이게 다예요?
네, 다예요.
삼십오 분 걸려서 여기까지 왔는데.
새벽에 오면 십오 분 컷이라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해요.
<laughs> 새벽으로 십오 분 만에 여기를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긴 맞는 말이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새벽형 인간이라면 빠르게 올 수 있지 않습니까? 집 구하실 분들은 상단에 번호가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메일이고 문자고 모두 다 상관이 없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산 사랑합니다.